여기까지 왔는데 좀 보긴 아쉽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럼 비타민 레드 제가 좀 도전해봐도 될까요?
네. 아, 좋아요. 제가 살짝 지우고 한번 발라봐 드릴게요.
아, 네.
네.
부럽다.
이 색깔 진짜 예쁠 것 같아.
네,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르면 아, 예쁘다.
바르자마자 광택감이 쫙 나죠?
어, 되게 윤기나요.
네.
언니가 원하는 그 볼륨감이 바를 때 좀 달라요, 느낌이.
아, 이게
응.
촉촉해요?
촉촉하고요. 제가 입술이 건조하잖아요. 근데 이걸 바르니까 뭔가 립밤 바르는 느낌이고 막 가볍고 잘 발린 느낌이에요. 이름이 왜 비타민 레드인지 알겠다.
네.
왜냐? 입술에 비타민처럼 내 얼굴 화사하게 만들어줬으니까 약간 그 느낌.
그렇죠. 피부가 조금 어둡거나 차분하거나 뭐 좀 피곤하거나 이랬을 때 이런 립 컬러 하나도 되게 생기.
생기 있어 보일 것 같아. 응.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
네. 네.
<laughs> Oh yeah. 자, 이제 다른 걸 찾아보자. 다른 키워드를.
갑시다. 저, 저분 언니! 이사배님이시잖아요.
나 지금 연예인 본 것 같거든?
저 완전 팬이에요.
나 지금 연예인 봤다고.
어떡해. 아, 안녕하세요.
우와, Lovelyz다.
연예인이다!
다 알려드렸으니까 꼭 써먹으셔야 됩니다. 이게 다 끝이에요.
아, 이번에 해 서울패션위크 좀 크리에이티브 네.
네. 디렉터가 됐어요.
네, 축하드려요.
지금 준비 중인 이 쇼에서 메이크업 컨셉이 어떻게 돼요?
네, 이번 트렌드에 반영을 해서 어반 누드 룩으로 연출을 했는데요. 전체적으로 내추럴하고 예쁜 윤광이 도는 피부에 오렌지 느낌으로 같이 연출을 해봤어요.
그렇다면 어반 누드의 특징을 어떻게 하면 연출하면 좋을지 조금 알려주세요.
어, 네. 제가 오늘 바른 두 가지 립 컬러는요.
와, 예쁘다.
이렇게 melting한 텍스처의 누드 코랄과 함께 약간은 차분한 듯한 생기
음.
어, 둘 다
우와, 뭐 색깔 예쁘다.
있는 네, 오렌지 컬러를 같이 믹스했는데요.
예쁘다.
이 컬러를 외곽에 자연스럽게 블렌딩해서 넣고요. 안쪽에 오렌지 느낌을 같이 믹스해서 넣어주면 더 블렌딩이 예쁘고 내추럴하게 연출하실 수 있어요.